선생님이 오늘 지난 시간에 체육관에서 슛 던지기 수업을 직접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슛을 잘 던지는 친구들도 물론 있었어요. 하지만 반 이상이 슛을 잘 못 던졌어요. 못 던졌다는 것은 거리가 나오지도 않았고 포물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농구 골대는 다 본인의 키보다 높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높게 던져야지만 링 안으로 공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체스트 패스 연습이 잘 안 된 친구들은 공이 이렇게 직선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골대 밑으로 내려가거나 그냥 백보드 맞고 튕겨져 나오거나 링을 맞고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공이 깨끗하게 들어가지 못했어요. 패스를 하라고 할 땐 연습을 잘하던 친구들도 골이 안 들어가니까 점점점 자세가 망가졌거든요. 근데 자세가 망가지면 절대 골은 들어가지 않아요. 운이 좋아서 한두 개는 들어갈 수 있겠지만 들어갈 확률이 점점점 낮아진단 말이죠. 그래서 점점점 어깨에다가 이렇게 던지거나 던지기 하듯이 이렇게 던지는 친구들이 생기고 있어요. 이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고요. 다시 농구공을 손바닥과 손가락을 이용해 잡아주세요. 자꾸 손가락을 이렇게 세우는 친구들이 점점 좀 늘어나고 있어요. 손가락으로만 하면은 성인인 선생님도 공에 힘을 줄 수가 없는데 어린 여러분들은 더 공에 힘이 없겠죠. 손가락, 손바닥 다 힘을 주시고요. One hand로 하는 남자친구들도 내가 던져봤는데 거리가 안 나와. 링까지 공이 나가지도 않아 하는 친구들은 one hand로 하지 마시고요. Two hand로 연습을 해주세요. 두 손으로 공을 잡고 체스트 패스 연습을 하는데 지금은 슛을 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내 짝꿍과 하는 것이 아니라 벽에다 쿵쿵 댈 수 없는 친구들은 하늘을 향해서 체스트 패스를 쫙 해주세요. 공에 스핀을 주고 체스트 패스를 해주고 잘 안 되는 친구들은 무릎을 구부렸다 피면서 반동을 이용해서 던져줘도 됩니다. 하다 보니까 자꾸 팔이 벌어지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팔이 벌어지면 힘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공이 많이 나가지 않아요. 어색하더라도 붙여서 하늘 위로 쏘는 거를 연습해 주시면 포물선을 이용해서 공이 들어가요. 백보드를 맞춰서 공이 들어간다고, 들어가요.
연습을 더 할게요. 여러분들도 연습을 계속해서 선생님보다 공을 더 잘 넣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슛 연습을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연습을 안 한 친구들은 학교에 왔을 때 실력이 점점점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꼭 해주길 바래요.